여긴 어디야?
잘 잤다.
우리
나도 잘 잤어.
우리 같이 아는 사이인가?
몰라, 나도.
우린 어디에서 왔을까?
자기소개부터 하자. 안녕, 난 노랑이야. 안녕, 난 분홍이야.
안녕, 안녕, 난 보랑이야.
우린 어떻게 생겨난 걸까?
우리 나무가.
아니야, 내가. 우연히 만들어진 거겠지. 어떻게 설명해봐, 잘. 저 나뭇가지가 떨어져서 뾰족한 돌에 해가지고 다리가 만들어진 거지. 봐, 너도 다리가 있잖아. 그리고 나무는 갑자기 옛날부터 세워져 있었어. 그러다가 번개가 쳐서 손이 만들어진 거지. 그리고 딱따구리가 와서 콧구멍이랑 입구멍을 만든 거지. 콕콕 찔러가지고.
보랑아.